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해서 각종 악재들이 터지면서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보다 정신없는 주식시장인데요. 약세장을 뜻하는 곰돌이가 강세장을 뜻하는 황소를 마구 흔들면서 현기증 나게끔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 투자를 하지 않거나 별로 투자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현재 주식시장을 본다면 이런 그림으로 보이실 거예요. 미국의 대표 지수 중에 하나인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의 십오 년 차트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주가 흐름을 나타낸 모습입니다. 이렇게 주식을 멀리서만 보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꾸준히 우상향 해오면서 심지어 이렇게 짧게 왔던 조정도 결코 작지 않은데 그냥 그런가 보다, 별거 아닌가 보다 간과하면서 쉽게 쉽게 판단을 하곤 하죠. 지금의 조정도 멀리서 봤을 땐 별로 잘 보이지도 않고 그냥 그런가 보다 아마 하실 겁니다. 근데 투자를 해보면 결코 그렇지가 않죠. 주식 투자가 그렇게 쉽지도 않고 그렇게 멀리서 보는 것처럼 별거 아닌 일이 아니라는 걸 시장에 들어와 보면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기준으로 미국의 다우존스 지수가 신고가, 그러니까 최고점을 찍고 거의 한 달 내내 하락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위아래로 엄청나게 흔들리면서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다는 표현이 붙고 있는 겁니다. 이 한 달간의 주식시장 흐름을 제가 차트로 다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앞선 차트처럼 멀리서 보면 그거 주식시장 조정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줌해서 당겨서 가까이서 보면 결코 그렇지가 않은 이유가 최고점 이월 십이일 날 찍고 나서 이월 마지막 한 주, 그리고 삼월 첫째 주, 그리고 이번에 삼월 둘째 주로 갈수록 위아래로 시장의 변동폭이 엄청나게 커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보라색 막대가 하루하루 변동폭을 나타낸 거고, 파란색이 주식시장 가격을 나타낸 표인데요. 그냥 이쁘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아래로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졌다가 다음날엔 오 퍼센트 올랐다가 그리고 다음날엔 육 퍼센트 빠졌다가 구 점 구 퍼센트 빠졌다가 또 금요일 날에는 구 점 삼육 상승하는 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처럼 위아래로 시장을 엄청나게 흔들면서 하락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주식시장이 롤러코스터 같이 위아래로 흔들리는 게 정말 처음 있는 일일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팔 년 금융위기 시절에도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다, 주식시장이 미쳤다라면서 심지어 이 열차가 롤러코스터에서 이렇게 이탈해서 탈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불안감이 얼마나 고조됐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림입니다. 또 그리고 이천십오 년 말부터 중국발 금융위기 터졌을 때 이렇게 The New Bear Market이라면서 새로운 하락장이 탄생했다, 중국을 상징하는 팬더가 굴러오면서 모든 투자자들을 다 겁에 질려 도망치게 만들고 있죠. 또 그리고 롤러코스터 타고 나서 지금 막 토하고 있고 겁에 질린 모습이죠. 이게 이천이십 년 삼월의 모습이 아니라 이천십오 년에도 똑같이 주식시장이 롤러코스터다, 미쳤다, 지금 주식시장 전문가 아저씨가 한 번 더 탈래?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죠. 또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있었던 조정 때도 이렇게 롤러코스터가 끊겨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공포감을 극대화하고 있죠. 이 만화를 이천십팔 년 조정 당시에 봤다면 당연히 공포감에 더욱 불안해하시겠죠. 근데 그 이후에 시장이 다들 회복해서 고점을 갱신한 건 모두 알고 있는 사실이죠. 더 과거로 가볼까요? 이렇게 주식시장을 롤러코스터에 표현하고 롤러코스터가 끊겨 있는 걸 표현한 게 무려 거의 백 년 전 천구백이십구 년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미친 열차다라고 하면서 대공황 시절에 주식시장을 이렇게 표현한 그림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최근 기사도 마찬가지인데요. 롤러코스터 그림도 있지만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시민들이 물건을 사재기하고 있는데 이 대화를 보시면 이 오른쪽 아저씨가 휴지를 엄청나게 사재기해서 가져가니까 이 왼쪽 아저씨가 물어보는 겁니다. 이봐, 휴지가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우리 퇴직연금 지금 작살난 거 안 보이냐? 그러니까 이건 보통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휴지를 잔뜩 사가야 돼. 이건 보통 무서운 공포가 아니야. 이러면서 얼마나 많이 공포감을 느끼고 있는지 이 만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느낄 수 있겠죠. 근데 항상 이렇게 시장 조정은 있어 왔는데 왜 이렇게 이번 장이 특별히 공포스러울까? 나만 공포스러운가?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락하는 폭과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표는 주식시장이 베어 마켓에 진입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을 나타낸 표인데요. 참고로 베어 마켓은 최고점에서 주식시장이 이십 퍼센트 빠지는 그 순간부터 베어 마켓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는데 얼마나 걸렸냐를 나타낸 표인데요. 최고점부터 이십 퍼센트 하락하는데 어떨 때는 사백십칠 일, 그리고 뭐 백여일, 육십 일, 오십 일, 삼십 일 이렇게 걸리는데 이번 이천이십 년에 일어난 하락은 무려 십구 일 만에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가 빠져버렸기 때문에 역사상 최단기간 베어마켓에 진입한 기록을 깨게 됩니다. 보시면 다른 기간에 비해서 엄청나게 짧은 기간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표를 한 번 더 만들어 봤는데 이월 십이일 날 최고점을 찍고 다우존스 지수는 이렇게 단 십구 일 만에 다우지수가 생긴 지 약 백이십사 년이 됐는데 백이십사 년 역사상 가장 빠르게 약세장에 진입한 겁니다. 이 파란 선이 이십 퍼센트 하락률 선인데 이 부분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돌파해버립니다. 즉 십구 일 만에 베어마켓으로 진입했는데 이렇게 빠른 속도로 그리고 큰 폭으로 쫙쫙쫙 시장이 빠져버리니까 당연히 공포감은 극대화될 수밖에 없겠죠. 또 다른 미국의 대표 시장 지수로 불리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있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심지어 더 빠릅니다. 십육 일 만에 약세장에 진입을 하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월 십구일 날 최고점을 찍고 그 이후로 하락하다가 이십 퍼센트 선을 돌파하는 게 삼월 십이일 목요일인데 베어마켓에 진입을 합니다. 물론 금요일날 살짝 회복을 했지만요. 근데 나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닌가? 다른 사람들은 별로 공포스러워하지 않나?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참고해보는 자료가 하나 있는데 공포 탐욕 지수라는 거예요. Fear and Greed Index라서 공포 탐욕 지수죠.
요거를 씨엔엔 머니라는 곳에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주는데요. 들어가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이일 있죠. 미국의 시장 지수가 대부분 역대급으로 폭락했던 날 이 공포 탐욕 지수가 최저점인 일을 기록하는 걸 저도 주식을 하고 이 화면으로 직접 보는 건 처음입니다. 참고로 이 지표는 일에 가까울수록 시장 참여자들이 공포감을 느낀다는 거고 백에 가까울수록 시장 참여자들이 탐욕을 느낀다는 건데, 이게 나중에 따로 소개하겠지만 일곱 가지 지표로 산출을 합니다. 시스템적으로요. 낮을수록 공포가 만연해 있는 거고 높을수록 탐욕이 완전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만 공포를 느꼈던 게 아니라 전 세계 미국 시장 참여자들이 똑같이 이 삼월 십이일 날은 너나 할 거 없이 공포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날이다, 이런 거죠. 오른쪽을 보시면 그 공포 탐욕 지수가 이렇게 기간으로 나와 있는데 이 삼월 십이일이 요 날이 되겠죠. 근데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이천이십 년 초만 해도 이렇게 공포 탐욕 지수는 거의 백에 근접할 정도로 주식을 쉽게 보고 만만하게 보고 주식하면 당연히 돈 벌 거라 생각하는 그런 시기였다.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시장이 완전 폭락을 하면서 또 극단적인 공포로 우리를 밀어넣고 있죠. 자, 어쨌든 이미 시장은 베어마켓에 진입한 상황이니까 우리가 궁금한 건 이 베어마켓 이후에 일반적으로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되었을까? 더 정확히는 보통 얼마 만에 다시 회복했을까? 이걸 한번 통계적 데이터로 같이 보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약 열두 번의 베어마켓이 발생을 했는데요. 즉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빠졌던 기간이 열두 번 있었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장 가깝게는 이천칠 년, 더 과거에는 사십육 년까지도 있는데 결코 흔한 일이 아님을 알 수가 있죠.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던 기간은 통계를 내봤더니 이렇게 하락하는 기간이나 지지부진한 기간이 평균 십사 개월 이상 지속되더라. 즉 일 년 정도는 평균적으로 지속이 되더라. 그리고 고점을 다시 회복하는 데는 평균적으로 이십사 개월이 걸리더라. 이게 데이터상에 나와 있는 결과입니다. 제가 그래서 직접 제 눈으로 확인해 보고 싶어서 가장 가깝고 강력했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데이터를 구해서 표로 만들어 봤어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기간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주가 흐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천칠 년 시월 구일 날 최고점을 딱 찍습니다. 종가 기준으로요. 그 기준으로 약 백팔십팔 일 만에 베어마켓에 진입합니다. 이 파란색 선은 이십 퍼센트 하락선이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시장이 지지부진하면서 오히려 더 하락하다가 이천구 년 삼월 구일이 돼서야 최저점을 찍는데 무려 고점 대비 오십육 점 오 퍼센트 빠졌죠. 시장 지수가 반토막이 난 걸 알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약 삼백오십오 거래일 정도가 소요되는데 일반 기간으로는 약 일 년 반 정도 시장 조정이 이어졌던 거죠. 그리고 이 최저점으로부터 회복을 해서 이천칠 년에 전 고점을 회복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날짜로는 이천십삼 년 사월 십일 정도 전후로 전고점을 회복했고요. 물론 그 이후로 지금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해왔죠. 그런데 날짜로는 천삼백팔십사 거래일 정도가 소요됐더라. 그러니까 최저점에서만 봤을 때는 결코 짧은 기간은 아니죠. 그리고 조금 더 가벼운 조정 케이스를 살펴볼 건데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십 퍼센트 이상 조정받았던 건 약 스물여섯 번이 있었습니다. 근데 베어마켓에 들어가지 않고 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끝났던 거는 다행히도 평균 사 개월 만에 회복을 하더라. 이렇게 통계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가까웠던 조정, 이천십팔 년 시월에 있었던 조정을 그려봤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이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 삼일에 종가 기준으로 최고점을 기록하고 그 다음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 당시론 다행이었던 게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십 퍼센트 선에 걸리질 않습니다. 최저점이 십구 점 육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크리스마스 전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최저점을 찍고 그 다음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 이십 년 내내 올랐었는데요. 이 기간이 오십육 거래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두 달 동안 지지부진하면서 하락을 했던 거죠. 그렇게 시장이 회복을 하면서 이천십구 년 유월 십구일에 전 고점을 회복합니다. 이천십팔 년 최고점을요. 그렇게 다시 전 고점을 회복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약 백칠십칠 거래일이 걸리더라 이건데요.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베어 마켓에 진입하면 평균적으로 일 년에서 이 년 회복 기간이 걸리는 거고, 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권에서 마무리가 된 조정들은 평균 사 개월이면 회복하더라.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더 정확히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제 의견을 말해볼 건데요. 제 의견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번 같이 읽어볼 자료가 있습니다. 잠깐 들어봐 주세요. 해마다 나는 수천 개의 회사의 임원들과 대화하고 신문에 실리는 다양한 금융 예언가의 주장을 읽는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각종 지표, 정책, 심지어 별자리까지도 확인하고 참나무에 낀 이끼까지도 연구하는데, 그렇지만 로마의 점쟁이들이 황제에게 언제 훈족들이 쳐들어오는지 정확히 예측해주지 못한 것처럼 이들 전문가들도 시장을 일관성 있게 예측하지 못한다. 미국에는 경제학자가 육만 명이나 있는데 이들이 연속해서 두 번만 정확하게 시장을 예측하기만 해도 이들은 백만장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부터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까지 약 십육 개월의 불황이 있었다. 실제로 이 기간이 내 기억에 가장 무서운 때였다. 전문가들은 조만간 우리가 숲속에서 도토리를 주우며 살아가야 하므로 사냥이나 낚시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걱정했다. 투자자 열 명 중 여덟, 아홉 명이 천구백삼십 년대, 즉 대공황 시대가 다시 온다고 단언하며 비관주의가 극에 달할 때 시장은 마치 복수하듯이 반등했고 갑자기 세상이 제대로 돌아가게 되었다. 유명한 투자가 피터 린치가 쓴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즉 아무도 정확히 바닥을 맞출 수도 없고 고점을 맞출 수도 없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이 나는 수많은 메일들이 오는 메시지함 안에 하워드 막스의 메일이 있으면 그것부터 먼저 읽는다 라고 워런 버핏이 말해서 한 번 더 유명해졌던 하워드 막스라는 투자의 대가가 공개한 자료의 일부를 번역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매수냐 매도냐 보유냐. 가격이 전보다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를 일부 하는 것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상황이 얼마나 더 악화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들고 있는 현금을 모두 써버리는 것은 비논리적입니다. 저라면 바닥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투자하고 싶은 금액을 정해놓고 그중 일부를 쓰겠습니다. 주식이 반등해서 상승세로 돌아서면 오늘 조금 사길 잘했다고 생각할 것이고, 반대로 주식이 여기서 더 빠지면 추가 매수를 위한 현금을 남겨두었으니 쓰면 됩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는 점을 인정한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지금이 사야 할 때인지 단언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에 하워드 막스의 메모에서 공개가 된 내용인데요. 아마 눈치채셨겠지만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조차도 참고하고 조언을 구하는 하워드 막스조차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감히 제가 어떻게 예측을 하고 시장의 바닥과 꼭지를 맞추겠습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시장과 우량 자산, 제가 사 모을 그리고 사놨던 우량 자산은 결국엔 우상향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제가 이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항상 달러 현금 비중을 일부 가지고 가면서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거죠. 차분하게 뭘 더 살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왼쪽 차트는 약세장은 짧고 강세장은 길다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준 자료인데요. 결국 하락은 짧고 강세장은 길게 이어진다는 믿음을 기반으로 일단 사놓은 주식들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혹시나 눈이 멀어서 충동 구매한 건 없나, 남의 말만 듣고 누가 좋다 그래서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산 건 없나, 그리고 현금으로 뭘 더 사면 좋을지 차분히 정리합니다. 이번 기회를 활용해서 값싸게 떨어진 우량 자산들이 뭐가 있는지를 쫙 정리해보고, 내가 사고 싶었는데 평소엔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못 샀지만 이번 기회에 사두면 좋겠다, 그 이유와 근거들을 정리해서 아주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분할 매수하면서 우량 자산을 모으는 기회로 삼을 생각입니다. 게다가 앞서 보여드렸지만 하루 만에 다 회복해버릴지 이 약세장이 계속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감히 예측할 자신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원래 원칙대로 이왕이면 저에게 현금 흐름, 즉 배당을 제공해주는 주식들로, 그 중에서도 만약에 침체가 오더라도 배당 삭감, 그러니까 배당금을 줄이지 않는 기업들로 엄선 또 엄선해서 언제 사면 좋을지를 정해두는 겁니다. 제가 배당주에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집착을 하는 이유도 이런 조정장을 몇 번 겪어보다 보니까 조정장이 길어질 때는 결국은 멘탈 유지를 위해서 배당을 주는 주식들이 나에게 훨씬 더 매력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배당주를 모으는 편인데요. 이건 개인 취향 차이니까 배당주든 아니든 자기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주식을 차분하게 살펴보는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이나 대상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바로 다룰 예정이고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시장이 하락했다가 또 금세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강세장으로 바로 이어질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하락장이 계속해서 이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최소한의 달러 현금 비중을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항상 유지해두는 편이고, 그리고 이걸 가지고 비싸서 못 샀던, 그리고 비중이 적었던 우량 주식들을 사 모을 예정이고, 지금도 계속해서 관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최근 변동성도 커지고 시장은 하락을 해서 마음이 많이 불안하시고 불편하신 분도 있을 텐데, 결국은 우량 자산은 우상향한다는 생각으로 조금 힘을 내시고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